네, 안녕하세요. 도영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엠넷에서 오랜만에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제노입니다. 네, 시즈니 여러분들 이십삼 인의 케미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CHENLE입니다. <laughs> 네, 저희 스물세 명 첫 리얼리티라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엄청 재밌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이렇게 정말 한 반에 있었던 것처럼 이제 멤버들하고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그냥 이렇게 막 카메라가 없더라도 되게 재밌는 순간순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렇게 생겼 아 생긴 게 아니라 그렇게 느꼈었는데 DOYOUNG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DOYOUNG 씨는 어땠어요?
아, 네.
네.
어, 저도 TAEYONG이 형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촬영을 하면서 아, 정말 같은 반 친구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되게 되게 스물세 명이 이렇게 모인 것도 처음이고 또 각자의 캐릭터가 스물세 명이 다 뚜렷해서 뭔가 개성 강한 한 반을 뭔가 느끼는 듯한 기분이 있어서 촬영하면서도 또 피디님이랑 작가님들이랑 또 매니저 형들이 뭔가 한 학급을 담당하는 선생님들처럼 되게 잘 이끄, 이끌어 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굉장히 되게 생각보다 되게 순탄하고 정말 재밌고 그냥 약간 놀러 갔다 온 느낌이었어요.
오.
되게 저희들끼리 사적인 대화도 촬영하면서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촬영 중 기억에 남거나 재밌었던 에피소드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TAEYONG? 네.
또 네, 제가 얘기를 드리자면요. 네. <laughs>
사실
긴장되거나 그런 거 없으세요? 지금도 SUNGCHAN 씨?
아 지금 되게 긴장 많이 하고 있는데 아 내색 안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포커페이스입니다. 좋고요. 우리 그 TAEYONG과 사실 도영이 투닥투닥하는 그런 케미를 기다리고 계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어떤 투닥투닥 케미도 기대해봐도 되겠죠, DOYOUNG 씨?
사실 그거는 연출된 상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저희도 보장 드리긴 힘들어요. 왜냐하면 너무 일상적인 투닥거림이라 그게 언제 나올지는 사실 예상 못해서 네. 또 언제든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지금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지금도 예 칸막이를 잘 해놨네요.
네. <laughs> 네, 지금 가만 네, 네, 네.
칸막이만 없다면 벌써 투닥투닥 했을 텐데. 제노 씨가 최근에 라식 수술을 하셨다고요. 예.
정말 개인적이네요.
네, 예.
예, 이게 무슨 일입니까?
<laughs> 티엠아이.
예. 안경 제노를 굉장히 그리워하는 우리 많은 시즈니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네. 네, 여러분들 어, 언젠간 꼭 한번 착용하고 나오겠습니다.
예, 우리 이영주 피디님, 우리 제노 안경 한번 쓸 수 있게 그런 회차 한번 마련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약속해줘요. 예.
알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손을 맞대고 Make a Wish 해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거 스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해도 돼요? 해도 되죠?
스포 좋아합니다. 예, 좋아합니다.
스포 좋아요? 저희 두 번째 촬영 때 체육 대회 했거든요. 체육 대회.
체육대회.
네, 그때 저희 그 중에 어떤 아 너무 스포인데 저희 승부차기 했거든요.
아,
저기서 제가 또 골키퍼 골, 골키퍼를 했어요.
골키퍼를 했어요.
네, 제가 그거 좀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제가 그런 재능이 있는 줄 몰랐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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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맞아.
<laughs> 아, 맞아요.
본인의 활약을 기대해달라.
살짝 살짝 잘했던 것 같아요.
체육대 어,
<laughs>
저 인상 되게 자, 작았어요.
큐브가 작았어요?
네.
아, 사실 우리 CHENLE는 그 정도 큐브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천회장님 아닙니까?
제가 또 <laughs> 아니,
예.
맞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야기할 만한 멤버 있을까요? 네.
뭐 사실 네.
제노 형이 있대요.
제노, 제노 씨가 있다고.
제노?
네.
형 먼저 얘기해. <laughs> 형 먼저 얘기해.
제노 하자.
어, CHENLE의 이런 자신감을 한번 자신감 넘치는 이런 리액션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이 사람의 매력 난 찾아냈다. 뭐 있을까요?
네, 저는 DOYOUNG 형의 운동 실력.
CHENLE. 네. 아, 도영의 운동 실력이요?
약간 평소 약간 부드럽고 착한 형인데 생각보다 승부욕도 엄청 대박이고 그리고 달리기도 엄청 빨랐어요.
그래, 그래요? 정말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이거 너무 그 CHENLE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네네.
너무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기대해도 될 정도로 잘했어요, DOYOUNG 형.
<laughs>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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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여기 있는 멤버 중에 이제 성찬이랑 CHENLE랑 이제 같은 팀을 했었었는데요.
네.
이게 성찬이는 은근히 정우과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게 정우, <laughs> 네, 정우, <laughs> 정우라는 저, 네, 네, 네.
예. 예능에 최적화 있는 돼 있는 사람이군요.
어, 저, 아니 진짜로 이게 정우과라는 게 저희 팀에는 이제 생겼어요.
예.
이제 정우처럼 이렇게 뭔가 활기차고 이렇게 돋보이는 이런 밝은 멤버가 또 없잖아요.
밝은.
근데 성찬이가 또 그런 요소를 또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팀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밝고.
모든 형들 다 그 매력 있지만 어 저는 정우 형이 그 부채춤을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laughs> 예.
아 하는 게 있는데
다 했네 거의.
아, 정우 씨가 또 뭔가를 하는군요.
이제 거기서
밝은 모습으로. 예, 예.
그죠 그죠. 아 거기서 이제
반했군요.
네 반했습니다.
예, 예. 아, 내가 가야 할 길은 저 길이다 라고 무릎을 탁 쳤군요. 예. 나의 롤모델이다 하고 무릎을 탁 쳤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자회견 같은 거 할 때 백현이 형이 꿀팁을 하나 준 게 있는데요. 이제 기자분들에게 이제 어, 형 누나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거 가르쳐 주신 백현 씨도 다시 한번 예, 심심한 감사의 말씀 올리고요. 우리 DOYOUNG 씨, 네, 끝 인사 부탁드려요.
네, 형 누나들, 네, 형 누나들 정말 감사드리고 고마워요.
어머나 세상에, 역시나.
<laughs>